빨리 좀 가라, 이 새끼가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이거는 빠지라고, 이 새끼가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요새 오토바이들이 이래, 이래 대놓네.
참 이래 복잡하라면 택시 저것들이 또 주차장이다, 주차장.
응? 아이, 예, 이거 반찬에 갖고 와. 언제나 내 둘이 갈래. 아이고, 또 엄마 또 이거 뭐 빵을 또 뭐 도넛이라 하면서 뭐 두 개를 네 개를 이래가. 저는 봉지 저 여놓은 먹고 뭐 공국을 저렇게 오천 원씩 파나?
뭔데?
뭐 고, 몰라 오늘 고, 고깃집 어제 안 열는데 오늘 문 열어놨네. 도넛은 뭐 볼게요?
어디 떠나서?
뭐 이게 뭐 도넛으로 카는데 그만 말로 도넛에 뭐 꿀 발랐는 기라고 카더만은 뭐 모르지. 아, 엄마 전화해. 잠깐만 잠깐만. 오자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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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해야 된다.
야? 뭘?
좀 기다려야 된다.
그럼 어쩌라고? 어디서 기다리는 지금 여기서 못 기다린다.
아니 요요요요. 아니 그 돌아가가.
누구잖아?
헤헤 엄마 그 정말 전화번호가
에이, 참.
고기 준다고 내보고 전화를 했는데 조금 기다리면 된다. 기다려.
불 켜고 봐라.
고기 족발하고 고기 준다고 퇴근 몇 시 하나 물어보대.
어디 있는데, 어디서. 그 집으로 가지러 가야 되나?
아니 저 엄마가 저기 나온다 했어. 그 내가 뭐 그 엄마 집에 있는데 그래 가게 했더만 자기가 갖고 온다고.
아, 그 새끼. 이건 또 여 차를 대는 거지.
구삼공육.